지금은 달팽이 요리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쪽 골목으로 좀 가다 보면 이렇게 달팽이 요리점이 나온대요.
하이퐁에서 유명한 집.
네, 하이퐁에서 유명하고 한국인한테는 입맛이 맞, 맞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좀 골목으로 좀 가마, 가, 가고 있어요.
로컬들한테 유명한가 봐.
네, 아, 로컬, 로컬들한테 유명한 거. 한국인은 많이 거기를 찾지 않는데요. 여기 안쪽에 있어가지고.
몰라서.
네. 네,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그 베트남 골목이네요, 이렇게. 음, 저기, 여기는 뭔지 가정집인가? 음, 오토바이, 오토바이 파는 데도 있다. 골목에서도 여기 베트남은 오토바이가 많이 돌아다녀요. 이렇게. 오, 음.
왼쪽에.
음. 아, 여기가 오토바이 파는 데가 아니고 여기 피씨방 가려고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온 거구나. 그렇게. 여기에요?
응, 응.
음. 아, 여기 이렇게.
식당 나오, 식당 나오잖아.
아, 여기 딱 식당 이렇게 딱 나오는구나.
오른쪽에.
오, 이렇게 앉아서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
많이 팔아요.
어,
무슨 먹고 싶어요? 어, 이거?
어, 어,
이거? 이거? 또.
어, 제가, 제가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거를 뭐 몰라요.
Không
Cho làm một bàn bốn người.
이게 뭐예요, 이거?
아, 갯가재.
아, 가재.
네.
이거 오징어예요?
네, 오징어요.
음.
이거, 이거?
이 가격들은, 네, 이게 뭐예요? 이거, 아, 그 집게.
이거 게, 게, 그, 그, 네.
음,
이거? 이거 뭐?
응.
네, 여기.
싱싱한 거 살아.
오, 움직인다.
저희 한번 이어서
음.
네, 알아요.
네. 근데 제가 이거 이름들을 몰라서, 네. 꼬막들도 팔고.
저는 무슨 먹고 싶어요?
음.
많이.
먹고 싶은 거 골라.
이거를 제 아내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네.
네, 맛있어요.
음.
Bốn con.
저희, 저는 이런 데 처음 와봐가지고, 뭐가 이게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흥 사장님이래요. 식당 하시는 분, 베트남 사람이랑 같이 와가지고, 네, 이것저것 알려주시고 있어요.
응, 한국에도 있어요, 이거.
이것도?
아, 요것도 코끼리 조개는 없죠, 요거.
이거 없어요? 하나 먹어?
음.
한 먹어.
이 코끼리 조개래요, 이거는.
Cái này thì là món
Nướng mỡ hành hoặc hấp sả.
anh hấp xả. Cái kia.
세 시 반 오픈인데 오픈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사람이 그렇게 벌써 이렇게 많네요. 음.
안에 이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뽑아 먹는 거래요.
빼, 빼.
그래가지고. <laughs> 아, 카레. 카레 맛 나네요, 카레 맛.
음, 카레.
이렇게 해서 딱. 음.
어떨까요?
무슨 느낌이지 이게? 골뱅이 먹는 느낌. 골뱅이, 골뱅이 맛. 어? 뭘? 뭘? 코끼리 고기래요. 코끼리, 코끼리 조개. 안에 엄청 크다 이게 뭐. 새우같이 생겼다. 따까따까. 먹어볼까? 그냥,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찍어서 소스 이거.
아. 음. 음, 맛있어. 찢어가지고요.
아, 뜯어 놓고 요걸 좀 넣고 여기다가
아. 이, 이게, 이게 마늘이라고요?
마늘.
마늘하고 우리나라 마늘 맛이 나는데 마늘 볶음 맛이 나는데 이걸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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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음, 음.
음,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네. 이렇게 보면 안에 내용물이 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살짝 이렇게. 어. 저는 해산물을 잘 못 먹어서, 아, 한국에서 해산물을 잘 안 먹어가지고 한국에 있는지 몰랐는, 한국에 있는지 뭐 없는지 모르겠는데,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이게 한국에는 이렇게 팔지 않는다고 하네요. 달팽이. 이게 이름이, 아, 진짜 달팽이에요, 이게?
정확한 이름은 모르는데 달팽이처럼 생겼잖아요.
아, 예.
정확한 이름은 저도 잘 모르는데 베트남식 이름은 모르는데 그냥 이 전체 요리를 달팽이 요리라고 그래요.
아, 달팽이인 것 같기도 하다, 생긴 게.
그냥 여기서는.
생긴 게 달팽이 같다.
음, 음, 달팽이집 같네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거는 그냥 달팽이 요리라고 얘기를 해요.
음, 아, 퍼먹는 거요?
숟가락으로 긁어서, 예, 숟가락으로 긁어가지고.
음, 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요. 조심해.
음, 음, 맛있다. 쫄깃쫄깃하고 뭔가 약간 오징어 먹는 느낌이에요, 오징어. 음, 아, 드세요. 드세요, 이거.
음, 야채 좋아하면 고수 같은 거.
또 이렇게 들어갔는데 카레 맛이 어, 우리나라 카레 맛은 아니고 뭐 코코넛도 들어가고 버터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약간 맛이 조금 달라요.
이국적인.
네, 이국적인 맛. 뭐 인도에서 먹어보지 않았는데 약간 인도 맛이 이럴 느낌이란다? 모르겠네요. 음. 네, 이렇게 다 먹고 이제 삼만 원 정도 나왔어요. 삼만 원. 음. 이게 좀 비싼 거래요, 이게. 그래서 여기 네 개인가 들어있었는데 이게 만 팔천 원 정도 하고 그 외에 조금씩 해가지고 네, 삼만 원 정도 나왔다네요. 이렇게 손을 닦는 거래요.
어.
어,
닦고 옆에 옆에 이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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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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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다 쑥.
흠. <laughs> 우와.
저기가 주소가 저기 나와 있잖아.
주소는 삼십 슬래시 이육삼 남파. 그, 네, 란세 여기네요.